리더십, 팀워크를 바꾸는 열 가지 행동. 리더는 먼저 듣고 마지막에 말한다. 경청이 정보의 질을 높이고 결정의 질을 담보한다. 먼저 물어보고 끝에 정리하라. 모두의 생각을 묶을 때 비로소 결정은 힘을 얻는다. 리더의 언어는 방향, 리더의 침묵은 신뢰. 말은 전략을, 침묵은 자율과 신뢰를 드러낸다. 말해야 할 때는 분명히, 맡길 때는 온전히 맡겨라. 신뢰가 클수록 팀이 먼저 움직인다. 팀은 목표를 나누고 책임을 곱한다. 팀워크는 일을 분담할 뿐 아니라 책임의식과 몰입을 증폭시킨다. 일을 쪼개되 책임은 더해보라. 서로의 어깨가 가벼워질수록 성과의 무게는 커진다. 빠른 혼자보다 끝까지 가는 함께. 단거리 속도보다 장거리 완주가 조직 성과를 만든다. 오늘의 속도보다 내일의 완주를 택하라. 함께 가는 걸음이 가장 먼 데 이른다. 피드백은 상처가 아니라 방향표. 피드백의 목적은 비판이 아니라 개선의 안내다. 감정이 아닌 증거로 말하고 사람이 아닌 행동을 고쳐라. 그때 피드백은 성장의 길이 된다. 회의는 말의 경주가 아니라 의미의 정렬. 회의는 주장 경쟁이 아닌 공통 이해의 맞춤 작업이다. 말수가 아니라 합의문을 점검하라. 정렬된 한 줄이 분주한 한 시간을 이긴다. 칭찬은 공개적으로, 수정은 조용히. 보상은 공개에 동기를 주고 수정은 비공개로 존중을 지킨다. 드러낼 것은 공로요. 감출 것은 체면이다. 그 배려가 팀의 자존을 세운다. 권한은 위임하되 관심은 거두지 말라. 위임은 통제의 포기가 아니라 성장을 돕는 지원이다. 결과만 묻지 말고 자원과 장애물을 살펴라. 어떻게 도울까가 최고의 리더 질문이다. 갈등은 깨진 접시가 아니라 미완의 합의. 갈등은 실패가 아니라 조율되지 않은 기대치의 신호다. 사람을 탓하지 말고 기준을 정교화하라. 합의가 다듬어질수록 갈등은 사라진다. 성과는 개인의 기량이 아니라 시스템의 결과. 우연한 활약보다 반복 가능한 구조가 중요하다. 영웅을 찾기보다 시스템을 설계하라. 구조가 사람을 돕고 사람이 구조를 완성한다. 리더는 먼저 듣고 마지막에 말한다. 경청이 정보의 질을 높이고 결정의 질을 담보한다. 먼저 물어보고 끝에 정리하라. 모두의 생각을 묶을 때 비로소 결정은 힘을 얻는다.